네, 녹화 시작하고요. 오늘 이제 11.3 패치 변경이 됐습니다. 선혈, 굼드라, 스테락 다 너프 먹었죠. 근데 솔직히 굼드라는 너프 먹으면 했어요. 모든 피해 흡혈이 15%라는 수치가 너무 크긴 했어. 제가 이전부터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건 무조건 사기다, 무조건 가야 된다 라고 했던 게 다 그런 이유였는데 너프를 먹을만 했고, 선혈이 또 추가 너프를 먹었죠. 이전 너프 이후에. 그래서 제가 연습 모드를 해본 결과 상당히 피해비 많이 줄긴 했어요. 잃은 체력 비례가 3분의 2 수치가 되면서 많이 너프가 됐고, 그리고 굼드라까지 있었을 때의 추가 5%까지가 삭제가 됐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은 확실히 체감이 된다. 스테락은 솔직히 괜찮은 게, 스테락 자체는 기본 쉴드 100 플러스 피해를 받은 적 챔피언 수만큼의 이제 그게 있기 때문에 딱히 뭐 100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앞으로 아이템을 100개로 선혈을 갔었는데 지금은 좀 다른 템들을 좀 섞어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좀 물몸 챔피언 맞을 때 제가 이전에 올렸던 것처럼 그 월식의 버프를 먹었어요. 그래서 월식 50을 암살자형 템트리를 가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추가로 이제 올라프는 이제 밴을 안 합니다. 올라프가 너프를 먹었고 선혈까지 너프 먹었기 때문에 좀 픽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대신 전 탈리아를 밴할게요.
날 묶어두겠다고?
이게 탈리아가 <clears throat> 패시브에 있는 이속 증가, 그거는 버프를 먹었고, 이제 Q 스킬이 몬스터한테 입히는 데미지가 80%가 됐는데, 그 초반 동선상에는 분명히 손해를 보겠지만 중후반 넘어가면서부터는 그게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거란 말이죠. 뭐 데미지 너프가 아니라 그냥 몬스터 너프, 데미지 너프라서. 그래서 탈리아가 좀 더 까다로워질 거라 탈리아를 밴하고요. 룬은 일단 상대 조합 보고 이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드 캠프 시작일 때는 레드, 블루, 두꺼비, 적 레드 가는 동선을 짤 거고, 상대 조합 보니까 세트가 아니면은 솔직히 암살자 하고 싶거든요. 근데 세트를 꺼내면은 암살자 하기가 조금 껄끄러운데.
나의 형제.
나서스? 근데 한타 구도를 보면은 이렐, 나서스, 쓰레쉬, 카이사 되게 오래 싸울 거란 말이야. 이런 구도 상대로는 선혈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가 만약 나서스가 아니라 top에 카밀 이런 거였다. 그러면은 살짝 딜탱 불호적인 하지만 그래도 갈만해요. 어수 들고 암살자 템트리고 칼라브리 시작만 하는지 안 하는지만 조금 확인하는 와드만 해주면은 충분히 동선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거에 맞춰서 와드를 하러 갑시다. 만약에 상대가 top에 다리우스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조심해서 와드를 박아야 돼요. top에 나서스 같은 챔피언은 솔직히 만나도 그렇게 아프진 않잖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쭉 들어가서 칼라블까지 와드를 해주는 게 좋고요.
소환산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와드를 할게요. 그러니까 초반 와드를 해줌으로써 상대가 어디 시작인지를 확인하고 그거에 따른 동선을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혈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되게 너프를 많이 먹었지만 그럼 그만큼 더 정교하게 쓰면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잃은 체력 비례잖아? 그럼 기존에 잃은 체력 비례로 썼던 것보다 더 많이 잃었을 때 쓰면 되는 거야. 사고의 전환.
2평 이런 식으로. 안 맞았죠, 마지막 한 대. 상대 보니까 mana 좀 빠졌죠. 아, 블루 시작 맞을 거야. 이러는 블루 두 걸 먹고 정 레드 들어가는 느낌으로 할게요. 상대 조합을 보면서 아이템을 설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다. 아마 이제 레드 거의 막 지금 막 거의 반피 이상 치고 있을 거거든? 아, 근데 이걸 아, 아깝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강타 한번 돌려줄게요. 강타를 빨리빨리 돌려야 돼. 저렇게 두 개 있는 상태에서 괜히 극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좀 정글 더 쳤다가는 괜히 뭐 뺏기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뭐 피해야 돼. 아! 아, 피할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오공으로 갱강을 어떻게 잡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오공은 초반 갱킹이 되게 센 편입니다. 물론 초반에 CC가 없지만 그냥 초반 딜갱만 해줘도 된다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무조건 못 잡더라도 딜만 좀 넣어줘서 라이너들 편하게, 또는 이제 상대 정글과의 1대1을 웬만해서 다 이깁니다. 예를 들어서 올라프, 우디르 이런 챔프만 아니면은 웬만해서 다 이기기 때문에 정글 1대1 구도를 빠르게 잡아서 이득 보시면 돼요. 방금도 제가 초반에 동선 타가지고 이득을 봤죠. 그리고 이제 강철가위 채찍이 너프를 먹었어요. 체력이 50% 미만인 몹들한테 200%의 데미지를 줬는데 이제는 그게 사라졌죠. 대신 선혈 올리면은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가니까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쪽에 시야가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서 살짝 애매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맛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에 와드가 있어도 이렇게 붙어서 가면은 시야에 안 들킵니다. 그리고 내가 빠져나갈 이거 뭐야? 아! 들켰다. 아, 나 여기 잠깐 삐져나왔네? 이러면은 지금 top mid 주도권이 확실하기 때문에 바로 전령 칩시다. 애초에 정글 주도권 자체가 이렇게 한쪽으로 one side 하게 되면은 오브젝트를 끼기가 너무 수월해요. 이 동선을 토대로 오브젝트까지 굴리는.
벌써 이
와! 방금 제가 플래시 쓰면서 저거 맞아가지고 거의 망한 상황이었는데, 아, 죽었으면 갑분싸 되는 각이라 와, 너무 놀랬네. 와, 진짜 진짜 뭐 될 뻔했다. 그러니까 굼드라가 너프돼도 그냥 갈 것 같아. 애초에 15%가 너무 사기였던 거지. 그리고 스킬 트리는 2, 3레벨 이후에 Q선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를 찍어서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되었습니다.
와! 아, 기존에 제가 끈사가 아닌 굼사를 들었을 때는 신발을 좀 빠르게 올렸어야 됐어요. 왜냐면 오공 자체가 기본 이속이 이렇게 빠른 챔피언이 아니어서 그 신발을 빨리 올렸는데, 지금은 제가 끈사여서 이속 충분히 괜찮습니다. 준수해요. 여기 시야만 살짝 확인하고. 나이스. 이거는 이렐리아가 개무리했죠? 이러면 바로 용칩시다. 이런 식으로 시야를 먼저 잡고 자리를 잡는 구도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쪽도 시야 한번 보면서. 뭐야, 강타 없었구나. 아, 잠깐만.
되었습니다.
점화 들어와가지고 어쩐지 선혈이 너무 안 들어왔다 했어. 나 상대 치감템 있는 줄 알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잘 풀렸을 때는 선혈이랑 굼드라를 같이 올리지만 좀 성장이 잘 안 됐다. 그런 경우에는 스테락을 올리면서 중간에 초시계 하나 걸쳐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턴에 상대 좀 무리하면은 나 궁 있어서 이건 무리한 거야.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쟤네가 무리했는지 안 했는지 그 모르시겠지만 제 눈에는 저게 완전 무리한 거예요. 감히 쌍버프 있다고 나한테 앞대시에서 평타를 넣으려고 해? 감히 kiting쟁이가? 아까 얘기하다 말았던 게 그 릴리아 상대로 할 때는 제가 궁을 돌고 있는 상황에서 릴리아가 W로 들어오려고 해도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데미지도 안 들어오고 airborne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릴리아 상대로 1대1 구도에서 질 수가 없어요. 이거 미드에 풀러서 미드 2차 밀면서 용 가는 느낌으로 구도를 그리면 되겠죠.
그냥 스탑 무빙만 해줘도 상대는 뒤로 그냥 도망가기 바빠요. 빨리 튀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스탑 무빙만 해도 상대는 다 도망갑니다. 이거는 초시계가 없어서, 그러니까 프리라도 있으면 내가 한번 딱 들어갈 텐데 굳이 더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플래시라도 있으면, 그러니까 초시계 있으면 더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초시계 없는 타이밍이라 지금 여기 타이밍에 스테락을 꾸역꾸역 올리는 것보다 초시계 하나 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포션 팔고 제어ward. 그러니까 초시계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오공이 할 수 있는 플레이 역량이 엄청 달라져요. 초시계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혈 굼드라의 장점, 바로 먹을 때 피가 안 가요. 옛날에 용사 오공 쓰던 시절은 바로 먹을 때 그 라이너들이 뒤에 붙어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아! 자, 플래시 존야 있으니까 조금 더 과감하게 한타를 이니시를 열 수 있습니다. 핑 찍어주면서 아! 뭐야 저. 응, 존야. 존야 삥! 와우! 캐리.
승리.
쉽잖아 진짜. 일단 뭐 딜량 이 정도 나왔고요. 딜량 1등 했네. 받은 피해량? 받은 피해량 1등? 회복량도 1등. 선드라, 스테라까지 다 너프 먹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쓸만하다. 캐리력이 분명 있는 아이템은 맞습니다. 뭐 여튼 뭐 더 너프되면은 모르겠지만 아직은 쓸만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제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영어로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 안녕. 오케이, 여기까지.